똑바로 해라. 똑바로 해라. 똑바로 해라 TV 조영철입니다. 이번에는 괴정호 재개발 현장에 왔습니다. 괴정호 조합원들이 모르고 계시고 있는 사실을 알리고자 합니다. 첫째, 공사비가 4천억 이상 전액한답니다. 조합원에게 분담금이 엄청나게 급증합니다. 배경은 포스코 롯데 시공사 당시에 공사비가 8,900억입니다. 현재의 현대대우의 공사비는 1조 3천억 원 됩니다. 약 4천억 원이 증가되는 문제죠. 이 문제점은 총회 조합원들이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인상 공사비를 절차에 미이행해서 생긴 문제랍니다. 조합원의 영향, 조합원의 폭증, 분담금 폭증은 여러분이 다 같이 막아야 합니다. 둘째로, 조합원의 1인당 수억의 분담금을 발생한다고 합니다. 대략 1인당 1억에서 심지어는 4억, 5억이라는 돈이 분담금이 발생된다 하는데 여러분 조합원 놀라지 않으십니까? 이게 현실입니다. 내 집 가치를 좋고 빚을 늘어나는 이거는 재개발은 재개발이 아닙니다. 여러분, 조합을 숨기고 조합원의 알 권리를 잃어버리는 이 조합의 집행부를 징계해야 됩니다. 분노해야 됩니다. 똑바로 해라 TV 조영철입니다.